안녕하세요, 레트로초입니다. 오늘은 네오지오 미니 unbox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작년 조이트론에서 발매했을 때 큰 관심이 없다가 이번에 오만 천 원에 인하된 것을 보고 너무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마트 방문했었는데 결국 오만 천 원에는 구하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저는 이제 중고나라에서 육만 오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게 네오지오 미니거든요. 이게 SNK 사십 주년 해가지고 기념판으로 나온 겁니다. 옆면을 보시면 여기 옆에 보시면 청년 이용 불가라 되어 있죠. 아무래도 사무라이 스피릿 같은 그 피, 피가 나오는 격투 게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총 엄선된 사십 가지 네오지오 게임 소프트웨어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킹오브파이터가 다 들어있습니다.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이천, 이천일, 이천이, 이천삼이 들어있고 사무라이가 들어있고 그리고 아랑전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뭐 용우이권 뭐 등등등 게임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메탈기어 같은 거는 일, 이, 삼가 들어가 있고요. 인터내셔널판을 국제판을 사시면 X, 사, 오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총 네오지오 미니는 두 가지 버전이 나왔는데요. 일반 같은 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아판이고요. 국제판 같은 경우는 메탈슬러그가 일, 이, X, 사, 오까지 들어있습니다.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밀봉이죠? 자, 개봉 전 다시 한번 구매한 상품을 확인 후에 개봉해 주시기 바랍니다. 뜯으면 교환 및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뜯겠습니다. 자, 커팅칼로 예쁘게 뜯어줍시다. 어, 떨리는데요. 막 괜히 기스 날까봐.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생각보다 잘 뜯겨지지가 않네요. 이걸 그냥 뜯어버리는 게 좋을까요? 이것도 아닌 것 같고. 팍 뜯어버려도 되나? 어우, 진짜 안 열리는데요. 자, 열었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오픈하시면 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오지오 미니가 들어있고, 그리고 옆에 이게 박스가 하나 더 들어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설명서를 보시면 일본어, 한국어, 영어, 뭐 중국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건 일본어고, 넘겨보시면 이제 한국어 매뉴얼이 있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건 뭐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총 두 가지로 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열어보시면 음, 전원 단자네요. 그리고 여기를 열어보시면 스티커가 있습니다. 안에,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이 스티커 같은 거는 네오지오 미니 이렇게 붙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포장이 되게 단순하네요. 그냥 비닐봉지 하나로 쓰여 있습니다. 끝. 네. 자, 게임기를 한번 봐볼게요. 게임기는 이렇게 삼 점 오 인치 액정이 있고요. 조이스틱이 있고, 그 다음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는 네오지오가 있고, 전원 버튼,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하고, 여기는 헤드폰 셋, 그리고 여기는 전원 단자가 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이천십팔 년 팔월에 바-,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전원 버튼이 따로 없어가지고 전원을 별도로 연결시켜야 됩니다. 제가 미리 보조 배터리 준비했거든요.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자, 전원을 켜볼게요. 사십 주년 SNK 나오죠? 자, 네오지오. 게임을 보시면 킹오브파이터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설정에 들어가서 전 일본어를 한국어로 바꿔볼게요. 한국어가 있고, 그리고 화면 밝기는 커지게, 그리고 볼륨도 크게, 그리고 뒤돌아가기. 킹오브파이터 구십사 다 있습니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이천. 총 사십 개의 게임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사무라이 시리즈, 아랑건설, 뭐 용의건 등등등 들어있죠. 이렇게 메탈슬러그도 있고요. 제가 간단하게 게임을 두 가지만 봐볼게요. 어떤 게임, 구십사, 구십을 제일 좋-, 제일 좋아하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딩 화면이 지나가고, 자, 이 정겨운 음악이 들어가죠. 네오지오. 자, 아, 오프닝을 제가 정말 좋아해요. 킹오브파이터 중에서 제일 구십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야, 천구백구십오 년 킹오브파이터즈.
자, 루갈 나오네요. 스타트, 게임 옵션, 게임 스타트. 생각보다 화면이 쨍쨍한 것 같아요. 팀 플레이. 야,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 보이는데 조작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이게 패드가 아날로그라서 좀 조작감이 안 좋다는 평가가 많은 것 같아요. 어, 발, 아, 손발이 그랬구나. 기술은 잘 나가는 것 같은데 필살기 나갈지 모르겠네. 이게, 자, 투필살기. 아, 힘들다. 좀 힘드네요, 조작하기가. 근데 적응을 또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힘들긴 힘드네요, 확실히. 길을 모아볼까요? 오케이. 에이비가 이렇게 되네, 이렇게. 어우, 장시간 즐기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자, 나가기가 두 개인가요? 게임 종료. 게임 종료. 자, 메탈 슬러그를 한번 해볼게요. 메탈 슬러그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조작하는 게 따로 막 기술 넣는 게 없기 때문에. 똑같죠? 아주 자꾸 죄송합니다. 되돌아가기. 게임 스타트. 저는 언제나 이 친구죠. 음, 폭탄 점프. 되게 귀여워요, 확실히. 미니 게임기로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건 좀 할만하네요. 확실히 전투 게임보다는 조금은 할만하네요. 눈이 아파요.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어, 전반적으로 보면 소장용으로는 좋은 것 같은데 기존 가격 십이만 사천, 십이만 구천팔백 원에는 좀 구입은 애매하고 지금 많이 저렴했을 때 하나 사, 사시는 거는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인터넷에 보시면 한 칠만 원대면 좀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던 분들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시죠? 이상 레트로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